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유나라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Go! 로테이션일 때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봐야지. 오늘은 하이브리드 유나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아오는 게 많구만. 원탱 정도만 돼도 그냥 하이브리드 할 생각이었는데 탱 없는 몽몽조합이네요. 근데 요즘은 저런 조합도 세서 너무 무서움. 어휴, Q 8stack 쌓기 힘들다. 얼른 스택 다시 모아주고. 아니코야, 신성한 숟가락 2대1을 방해한 후 유나라 몇 판 해보니 얘는 인파이터가 확실해요. 제일 뒤에서 평타만 쳐서는 킬을 먹기 힘듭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는 앞에서 나대줘야 킬을 먹을 수 있다고요. 다음엔 탱을 올려볼까? 직스 good good! 이제 6렙 찍히고요. 누구 한 명 무는 순간 바로 궁 켤게요. 어? 아니, 니코의 럼블궁 사고인데요. 전판 우리 편 니코는 AD 올리고 미니언 변신해서 계속 죽던데 상대 니코는 왜 그런 거 안 하는 거야? 어쨌든 이 코어는 완성! 니코 열받으니 궁 켤게요. 유나라 궁쿨이 매우 짧은 편이라 궁 쓰는 데 있어 부담은 덜하는 듯. 나이스. 아니코야, 저 녀석 열받네. 직스 good good. 어느새 궁 돌았고요. 뭐 하나 물면 궁 켭니다. 니코 컷. 응, 스택 절대 안 주지. W 시전 속도 왜 이렇게 느린데. 다음은 내셔 준비해줄게요. 니코 조져.
어우, 공속 왜 이렇게 답답한지 진짜 모르. 뭔데? 나 방금 나왔는데. 몸도 더럽게 약한 유나라. 이것까지만 하고 당분간 안 해야겠습니다. 바로 공조질게요. 왜야? Oh my. W 돌면 딘 것까지? 아니 포야. 왜 저래 진짜. 맞겠냐고. 딘 거 마무리 해야겠쥬. 니코 좀 누가 잡아주세요. 머지않아 죽을 듯하니 멋이라도 하나 챙기고 갑시다. 아싸 내킬. 탱이 있으면 3코어 경기 올리려고 했는데요. 노탱이니 3코어는 급을 올려줄게요. 잘한다 우리 팀. 니코칸. 우리 든든한 앞라인들을 믿고 포탑 쳐줍시다. 니코 있었다고. 직스 있어서 억제기 포탑까지 밀겠는데요. 됐다 됐다. 억제기까지? 써라도 밀고 죽는다. 들어와. 럼블 개세네. 그래도 엄청난 이득 봤어요. 가는 중. 아, 킨드 무적은 좀. 니코 너는 잡고 가야겠다. 니코 컷. 좋아요 좋아. 미니언 하나 이상하죠? 대포였고요. 한타, 이지 피지 레몬 스퀴. 다 나오니 쌍둥이 하나라도 밀고 죽겠습니다. 죽고 급을 뽑아와야지. 이것만 밀고 킨드 뒤졌다. 간다이. 아니 포야.
니코 이 왜 계속 쳐맞는지 진짜 모르. 아, 궁 쓸까 말까. 쓸래 말래. 쓸래 말래. 에라 모르겠다. 니코 컷. 공파이콘 유나라 인정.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아, 너무 좋고. 점멸 없으니 조심해야겠어요. 예? 왜 이러는데 진짜. 전 이제 못 가요. 니코 얄미워 죽겠네. 우리 팀이 해주겠지? 라인이나 밀어야겠다.
적을 처치.
아. 나한테 1인공 다 쏟아부으니 지지 바보들아. 형들은 져라. 응, 마무리. 신나게 두드려 맞느라 딜량 1위는 못했지만 하이브리드도 꽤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근데 유나라 이제 당분간 안 할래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